아, 이 새끼 나한테 안경을 몇 개나 팔려고 그러는 거야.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은 안경 고수가 되는 법, 안경을 정확하게 사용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안경을 몇 개를 써야 되는지, 그리고 그 용도에 맞춰서 안경 렌즈 도수는 어떻게 사용하는 게 좋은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안경을 토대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썸네일에 말한 것처럼 일반 고객님들한테 왜 이런 얘기를 못하는지는 영상 끝부분에 나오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첫 번째 메인 안경입니다. 제가 안경원에서 일할 때도 사용하고 유튜브 편집할 때, 그리고 컴퓨터 사용할 때 사용하는 안경이고요. 도수는 아래 더보기란 참고하세요. 이거는 완전 교정하지 않고 조금 더 저교정해서 쓰는 안경입니다. 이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시가 있는 사람이 가까운 것을 많이 보는 직업을 가지고 있으면 도수를 좀 저교정해서 쓰는 게 눈이 더 편합니다. 네? 처음 들어보셨다고요? 그럼 지금 들어보세요. 근시가 있는 사람이 가까운 것을 많이 보는 직업을 가지고 있다. 핸드폰, 컴퓨터, 서류나 책 등등, 그리고 실내에서만 생활하는 사람은 근시가 있다면 조금 더 저교정해서 안경을 사용하는 게 눈이 좀 더 편합니다. 굳이 시력으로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은데 시력으로 좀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시력을 1.0에 교정하지 않고 0.8 정도에 교정해서 쓰면 실내에서 생활만 하시는 분들은 눈이 더 편합니다. 당연히 저는 초기 노안이기 때문에 당연히 다초점 렌즈를 사용하고 있고요. 노안이 없다면 그냥 일반 렌즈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안경입니다. 이 안경은 거의 시력을 완전 교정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주로 운전할 때, 야외 나가서 경치 감상할 때, 캠핑 가서 불멍 말고 별 보면서 멍 때릴 때 사용합니다. 도수는 마찬가지로 아래 더보기란 참고하시고요. 이거는 그냥 일반 렌즈입니다. 다초점 렌즈 아니고 주로 운전할 때 사용을 하니까 다초점 렌즈도 써봤는데 주변부 사이드 미러를 볼 때 약간 불편한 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안경 렌즈 사용해서 사용하고 있는 안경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선글라스입니다. 이 안경테는 지금 나오진 않아요. 한 10년 정도 렌즈만 교환해서 쓰고 있는 안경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완전 교정해서 쓰는 안경이고요. 자외선 많을 때 쓰는 안경이에요. 예전에는 자주 썼는데 지금은 야외 나가는 일이 많이 없고 대부분 안경원에서만 생활하다 보니까 선글라스 쓸 일이 많이 없네요. 그리고 이거 네 번째 안경입니다. 제가 전에 올렸던 테니스를 잘 치려면 그 영상에도 나온 안경인데요. 지금 판매되는 안경테는 아니고 운동할 때 쓰는 안경인데 메인 안경 도수하고 똑같습니다. 다초점 렌즈는 아니고 그냥 일반 안경 렌즈입니다. 테니스 칠 때도 완전 교정해서 써봤는데요. 난시가 있어서 그런지 완전 교정해서 쓰는 것보다는 약간 저교정된 안경이 임팩트 할 때도 좀 더 잘 되고 좀 더 부드럽게 쳐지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저교정해서 쓰는 안경이에요. 지금까지 제가 쓰는 안경 토대로 해서 안경을 몇 개나 써야 되고 그 용도에 맞춰 도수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거는 일반 고객님들한테는 말씀을 못 드려요. 왜 그러냐? 첫 번째, 제가 이렇게 안경을 여러 개를 써야 된다고 하고 도수를 다르게 써야 된다라고 하면 고객님들은 흔히 이렇게 생각을 하죠.
아, 이 새끼 나한테 안경을 몇 개나 팔려고 그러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안경 도수를 다르게 쓰니까 낮은 도수의 안경을 쓰면 멀리가 좀 흐려 보인다고 할 수도 있고 높은 도수의 안경을 쓰면 어지럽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크레임 걸릴 확률이 많으니까 그렇게 대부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판매를 하려면 엄청 말을 많이 해야 돼요. 설명을 많이 하다 보면 저도 지치고 손님도 지치고 이해 못해서 구매 안 하시고 그냥 나가시는 경우도 있고 너무나 힘이 들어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이런 이유로 일반 고객님들한테는 이렇게는 못하고요. 하지만 분명히 여러 가지 안경, 선글라스도 구입을 하고 안경도 구입을 하고 그렇게 구입을 하시는 고객님들이 계시면 이렇게 판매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판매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쓰는 안경을 토대로 해서 안경을 어떻게 쓰는 게 정확하게 쓰는 거고 그 용도에 맞춰서 도수를 어떻게 조정을 해서 쓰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오겠습니다.